전화 됐고 꾸꾸까까나 해보십쇼 크크.
무엄하다. 꾸꾸까까는 매우 비싸다. 매우 비싸다.
감히
으아!
꾸꾸까까 해줘요 유유유유.
어? 해야, 해, 해야 되네? 엄청난, 엄청난. <clears throat> 할게요. 할게요. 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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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꾸. 어, 할게요. 꾸, 꾸꾸까까, 꾸꾸까까, 꾸꾸까까.
깎아서 드릴까요?
아니, 했잖아요. 했잖아요.
크크크 전화 권위가 참으로 높으시옵니다.
완벽하게 했잖아요.
크 고마워요 헤헤.
저도 고마워요. 비싼 꾸꾸까까 사주셔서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
역시 묘야님의 꾸꾸까까는 세계 제일 맛집이네요.
아, 그래요. 다행이다. 다행이다. 생각합니다.
실시간으로 꾸꾸까까를 듣는다니 죽어도 여한 없소이다.
<laughs> 안 돼, 죽지 마!